이 보험클리닉 이민희 전문가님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orry ass D J.
네, 첫 번째 남자분 서른다섯 살이시고요. 네, 삼십오 세 이제, 어, 부동산 사무직 보시는 이제, 어, 미혼이신 현재 총 손해보험 두 건, 생명보험 영 건, 약 십팔만 원 정도 내고 계시는 상태 점검 받기를 원하셨고요. 약 두 건의 보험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잘 들어있으신 편입니다.
네네.
어, 예를 들어 뭐 기존에 있었던 분들은 여러 뭐 여덟 개, 아홉 개 있으셔도 굉장히 언밸런스한 부분이었는데 이분은 두 건의 월납보험료 십팔만 원 정도 내시는 거에 비해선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는 부분이긴 하나 십팔만 원에서 좀 더 이제 어, 준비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셨어요.
아, 음, 그렇죠. 네.
그럼 그런 케이스에서 봤을 때는 진짜 중요한 우선순위에 있는 담보들을 조금 더 upselling 하면서 그 다음에 지금 없었던 부분을 좀 더 보완해야 되는 영역의 큰 영역을 좀 더 준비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음, 일 차적으로 지금 현재 암진단비 사천 있으시고 뇌혈관, 즉 늘 기존에 많이 강조했던 부분 뇌혈관 천, 그 다음에 허혈성 천이 지금 잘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인데 여기서 좀 더 upselling을 하실 때 아까 말씀드린 뇌혈관 또 이중으로 중복 합산, 자, 이제 보장을 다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액담보로서 뇌혈관 또 upselling 천, 허혈성 천, 암 진단비 요즘 많이 이제 막 확장이 되어 있지만 다음 달에 축소되는 부분이죠.
어, 네. 뇌혈관 천, 허혈성 천. 음, 음, 음.
유사암.
네, 다음 달에 축소가 된다라고 확정이 됐죠.
네. 예, 그래서 지금 기존에 사천 있으시지만 유사암을 upselling 하면서 갑상선 내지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대장 점막내암까지도 어, 일회성이 아닌 다건으로 다 받을 수 있는 땡땡 회사의 땡땡 화재로 유사암이 제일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회사죠.
네. 음. 네네네. 뇌혈관 질환도 좀 줄어든다는 얘기가 좀 있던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제 범위가 가장 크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많이 지금 보험회사에서 확장을 열어놓은, 그래서 고객들한테 아주 혜택을 많이 크게 열어놓은 상태인데요. 당연히 가입도 많이 되어 있고 이런 게 보장이 많이 나가게 되면 리스크가 크겠죠. 그래서 회사마다 지금 현재 십이월 다 축소 예정입니다.
그렇죠. 축소 예정.
예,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땡땡 회사 가장 많이 들어가는 땡땡 회사에서는 거의 반 이상으로, 예, 그래서 거의 지금 반보다 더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음.
물론 보험마다 매해마다 절판 상품으로 좀 많이 얘기는 하고 있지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리스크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보험 고객들에 있어서는 보장은 굉장히 혜택이 크다라는 걸 아셔야 되고요.
네.
지금 준비하실 부분 첫 번째 뇌혈관과 허혈성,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축소하는 부분 유사암 꼭 기억하셔서 요거는 지금 가까운 설계사분들 통해서나 저희 전문가를 통해서 꼭 upselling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십이월 안까지입니다.
예. 네, 그런 취지로 이분 십이월 달에 upselling을 해야 되는 부분, 암 유사암 부분, 지금 현재 있는 거에서 거의 이제, 어, 한 세 배 정도 드릴 유사암 삼천 저는 세팅해 드릴 거고요. 뇌혈관 천, 허혈성 천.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분도 두 건임에도 불구하고 상해후유장애 중요한 삼 퍼센트가 지금 벌써 이억에 세팅이 되어 있으시죠.
어, 이억이 됐네요.
굉장히 잘 짜져 있는 분.
잘 되어 있네요.
하지만 저는 이, 삼천 원으로 플러스로 여기다 일억을 더 upselling 해드릴 겁니다.
음.
그럼 총 삼억이 되겠죠.
어, 삼억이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한 필요한 그 소위 아이들 장난감 블럭처럼 중요한 핵심 담보들만 꼭꼭꼭 채워서 드릴 뭐 그런 컨셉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분은 가끔 운전을 한다고 아주 특별히 강조를 하셨습니다. 가끔 운전을 하기 때문에 나는 운전자 보험이 필요 없다라고 하셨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음.
예, 가끔 운전대를 잡는다 하시더라도 꼭 만 원으로라도 어, 꼭 가입을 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분 만 원, 만 오천 원 꼭 저희만이 할 수 있는 실속 플랜 있죠.
그렇죠. 프리미엄 플랜.
예, 예, 프리미엄 실속.
네.
프리미엄 실속 운전자 상해보험.
실속 플랜.
그래서 이분은 제가 그렇게 만 오천 원으로 가끔의 위험을 백 퍼센트로 또 만족시켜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보험료, 즉 암, 뇌, 심, 상해후유장애 삼 퍼센트 일억 upselling 하는 거에 있어서는 보험료는 약 삼십오 세 남자분 오만 원이면 다 되십니다.
오, 네.
그리고 만 오천 원 추가하셔서 운전자 상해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전체적인 중요한 절판되는 그런 담보들 요렇게 가져가신다면 약 칠만 원대로 다 보완되시는 걸로 하시고요.
분에 관련된 솔루션 어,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잘 들어있는 분이지만 마지막에 절판 상품에 필요한 담보로도 upselling 하기 위해서 유사암, 이대 질환, 상해후유장애 삼 퍼센트는 중복 합산되기 때문에 더 넣어드릴 겁니다. 삼천 원 정도로. 그래서 솔루션 칠만 오천 원대로 운전자 상해까지 다 보완해드려서 이분은 best of best, 예, 보장으로 울타리를 쳐드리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Sorry ass D J.